모셨습니다. 예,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부산지부 한국과학영재학교 분회 이지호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 정찬일 정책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제가 취지 발언하고 그다음에 박영환 우리 위원장님 발언, 그리고 그 이지호 어, 부산지부 한국과학영재학교 분회장님 예, 발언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찬일 어, 서울지부 정책실장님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 예, 이것으로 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우리 헌법은 국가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 공무원에 대해서는 정치적 기본권을 박탈해왔고 주권을 가진 국민으로 대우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단순히 정치적 의견을 밝혔다는 이유로 에스엔에스에서 좋아요를 누르거나 기사를 공유했다는 이유만으로 징계와 처벌을 받는 현실에 놓였습니다. 불법적 내란의 밤 나라를 도탄에서 구해낸 것은 국민의 적극적 주권 행사였지만 주권자로 대답, 대접받지도 못했던 작은 정치적 의견조차 허락받지 못했던 공직자의 사회적 양심도 분명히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칠십육 년 만에 국가공무원 복종 의무가 사라지는 만큼 공직자들이 사회적 불의에 침묵하지 않고 교육과 행정의 현장에서 민주주의 주체로 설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함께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 저는 진보당 국회의원으로서 교원의 정치적 자유 보장과 헌법적 노동권 보호를 위해 교원노조법 개정안을 발의합니다. 가장 먼저 교원의 정당한 노조활동까지 위축시키고 있는 노조의 정치활동 금지 조항을 삭제하겠습니다. 이어 적용 대상을 영재교육기관의 교원까지 확대하고 교육활동과 직결된 정책 의견을 개진할 수 있도록 법률의 적용 범위도 넓히겠습니다. 노동조합의 교섭 요구가 있을 때 사립학교 경영자들이 지체 없이 응하고 교육감은 이를 지도 감독하도록 해 단체 교섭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겠습니다. 정부와 공공부문이 먼저 민간의 모범을 보이고 선도해야 하는 점을 저는 계속 강조해 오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간접고용 문제도 정부가 먼저 해결해야 하고 공직자 국민 주권 강화, 민주시민의 양심을 보호함은 물론 그리고 헌법에 적힌 국민의 노동기본권, 정치적 자유도 공공부문에서부터 공직자부터 실현시켜 나가야 합니다. 국회 앞 계엄 해제 상징석에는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 국민, 대한민국 국회라고 적혀 있습니다. 진보당 국회의원으로서 저는 사명과 책임을 잊지 않고 교육 노동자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발언 박영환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전교조 위원장 박영환입니다. 현재 한국의 교원 노동기본권은 헌법과 국제기준 사이에서 여전히 큰 간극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엘오 제팔십칠 호, 제구십팔 호 협약은 노동자가 스스로 대표를 선출하고 자신의 이해에 직결되는 정책에 대해 단결하고 교섭할 자유를 보장하라고 명시하고 있지만 우리 교원노조법은 교원노동조합의 정치활동을 전면적으로 금지함으로써 교육정책에 대한 의견 표명과 집단적 행동을 심각하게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교사는 단지 근로조건만을 두고 사용자와 마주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과정 평가, 수, 교원 수급, 학급당 학생 수, 돌봄과 업무 배치 등 교육 정, 정책 전반에서 학생과 학부모, 지역사회의 삶과 직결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행 제도는 교원노동조합이 교육정책을 교섭 의제로 올리는 것조차 제약하거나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드는 장치로 작동해 왔습니다. 교육정책을 단체교섭 대상으로 명시하는 이번 개정안은 교원이 교육의 주체로서 교육정책 형성 과정에 참여할 최소한의 민주적 통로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교원노동조합의 정치활동 전면 금지 조항은 그 자체로도 과도하지만 현실에서는 교원노조가 교육 관련 입법을 요구하거나 공약에 대한 비판적 의견을 낸다는 이유만으로도 각종 탄압과 소송의 빌미로 악용되어 왔습니다. 이는 교육의 공공성과 민주성을 지키기 위한 정당한 사회적 발언까지 금지의 영역으로 몰아넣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교원노조의 정치활동 금지 조항을 삭제함으로써 교사도 시민으로서 그리고 노동조합의 일원으로서 헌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정치적 의사표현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원노조법 개정이 교사의 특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과 아이엘오 협약이 보장하는 최소한의 기준을 맞추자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학생의 권리, 학부모의 신뢰, 교사의 전문성은 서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서야 할 가치입니다. 교원노조법 개정은 교사들이 교육의 전문성을 토대로 교육정책에 책임있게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네, 이지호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부설 한국과학영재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 이지호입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의 저희 학교 분회를 대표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학교는 대한민국 최초의 과학영재학교이자 현재 유일한 카이스트 부설 영재학교로 기초과학과 공학에 뜻이 있는 이공계 영재들에게 단순한 지식의 습득을 넘어 대한민국의 이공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연구자로서의 능력을 배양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목표에 맞추어 교육청에 소속된 선생님들께서 순환하여 근무하시는 다른 과학고나 영재학교와 달리 박사학위를 취득한 전문 연구자들을 전임교원으로 채용하여 미래의 연구자들을 위한 멘토 역할을 수행하게 함으로써 밀도 있는 미래의 연구자 수련 교육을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의 이러한 특수한 여건과 영재학교 설립 초기 미흡한 입법으로 인하여 저희는 중등교사, 공무원, 연구자 그 무엇으로도 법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모호한 상태의 신분에 놓여 있으며 이러한 이유로 현재 노동, 노동자로서의 교섭권을 완전히 박탈당한 상태입니다. 이 상황을 타개하고자 저희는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분회를 창설하고 저희가 교섭할 수 있는 대상을 교육부, 과기부, 카이스트 등 연관기관 중에서 확실히 정해달라는 취지의 단체 교섭 응낙 가처분 소송을 제기하였으나 사법부는 저희가 교원노조법에 따른 단체 교섭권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는 이유로 소를 기각하였습니다. 가장 개탄스러운 것은 국민의 정당한 권리를 지키는 데에 앞장서야 할 국가기관들이 모호한 법령을 핑계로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겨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 교육 현장에서 뛰는 선생님들의 목소리는 학교의 정책 결정에서 배제되었으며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여도 번번이 묵살당하였습니다. 이에 교원노조법상 중등교원의 지위를 저희가 인정받아서 교섭권을 얻고 학교의 정책에 목소리를 내고 권리를 주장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국회에 요구합니다. 나아가 이번 개정안을 통해 교사의 참정권과, 참정권과 교육정책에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 주시기를 요구합니다. 교육의 현장에서 뛰는 선생님들의 목소리는 묵살되고 정파 논리, 행정편의주의, 무사안일주의에 좌지우지되는 교육 현실은 비단 저희 학교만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처한 상황은 서로 다르지만 똑같이 대한민국의 청소년, 청소년을 교육하는 교사로서 일선 학교 선생님들의 간절한 외침에 연대합니다. 이번, 이번 교원노조법 개정을 통해 탁상공론이 아닌 진짜 현장의 목소리가 교육정책에 반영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의 한 사립중학교 교사입니다. 오늘 저는 사립학교 단체교섭의 실태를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어느덧 이십여 년 전의 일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전교조 대전지부는 대전 사립학교 법인 단, 단체교섭연합회와 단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시 전국적 차원의 사립학교 교섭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대전 사립의 단체협약은 사립교섭의 발판을 마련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십 년이 다 돼간 지금까지 어, 다른 어느 시도에서도 더 이상의 단체협약은 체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립학교 교원은 분명 법으로 단체 교섭권을 보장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교섭 테이블은 아직도 눈앞에 존재하지 않고 여전히 높은 벽에 직면해 있습니다. 교원노조법 제육 조 제일 항은 사립학교 설립 경영자가 전국 또는 시도 단위로 연합하여 교섭에 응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도 단위 연합체가 제대로 꾸려지거나 운영되지 않아서 사립학교 교원의 교섭 창구가 제대로 마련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간혹 교원노조의 요구로 교섭이 진행되던 몇몇 지역, 서울이나 울산 같은 이런 지역도 법인 연합체의 갖은 해태로 교섭이 성실하게 진행되지 못하고 마무리됐습니다. 현재 시도교육청과의 단체 교섭은 교육감을 대상으로 활성화된 반면 사립학교 설립 경영자 연합과의 단체 교섭은 거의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도 단위 사립 설립 경영자 연합이 상시적으로 구성되거나 운영되는 지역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법에 따른 교섭 상대를 찾지 못해서 교섭 자체가 개시되지 못하고 있는 사례가 현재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한 근무시간 면제제도도 사립학교 연합체 부재로 사립학교 교원은 교섭 대상에서 배제되어서 정당한 노조활동 시간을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립 단체교섭 통계는 공식적으로 집계조차 되지 않을 만큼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는 제도상 교섭 의무가 있음에도 현실에서는 교섭 구조가 사실상 작동하지 않는 기형적인 상태가 계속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립학교에는 유초중고를 합쳐 팔만여 명 안팎의 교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체 오십만 교원 가운데 적지 않은 비중의 사립교원들이 이처럼 법으로 보장된 기본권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제육 조, 사립학교법 제이 조에 따르면 사립학교는 교육감의 지도감독을 받아야 합니다. 여기에는 학교법인과 사립학교 경영자도 포함됩니다. 사립학교 교원의 급여는 전액 교육감이 지급하며 교육감은 교원의 복무와 노동조건에 대해서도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지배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제도적 근거를 바탕으로 사용자성을 넓게 인정한 노란봉투법 개정의 효과가 우리 사립교원노조에도 온전히 미치도록 교원노조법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교원노조법 제육 조 제일 항을 다음과 같이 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립학교 설립 경영자는 전국 또는 시도 단위로 지체 없이 연합하여 교섭에 응하고 시도교육감은 이를 지도 감독하여야 한다. 사립연합체 구성 의무를 지체 없이 명확히 하고 시도교육감의 지도감독 책임을 확실하게 부여해 현재의 제도 공백을 해소해야 합니다. 사립학교 교원은 공무, 공교육을 떠받치는 핵심 주체입니다. 이들의 노동기본권을 보장하는 것은 교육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높이는 출발점입니다. 연합체 부재로 인한 단체 교섭권 봉쇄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사립학교 교원에게 단체 교섭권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권입니다. 이제 그 기본권을 종이의 권리로만 남아있지 않도록 사립학교 단체 교섭이 제도화 현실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교원노조법 개정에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립학교 교원의 권리가 보장될 때 학생과 양육자의 교육권도 함께 강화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진보당과 전교조 어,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 함께 내놓은 교원노조법 개정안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헌법과 국제기준에 맞춰 뒤늦게나마 제도를 정비하자는 제안입니다. 영재교육기관 교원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교원노조의 과도한 정치활동 금지 규정을 정비하며 교육정책을 단체 교섭의 테이블 위에 올리고 사립학교 교섭과 단체협약 이행의 실효성을 높이는 것은 우리 교육을 한 걸음 더 민주적이고 투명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학생의 권리, 학부모의 신뢰, 교사의 전문성은 교원의 노동기본권 보장 위에서 비로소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교원노조법 개정은 교사에게 특별한 혜택을 주자는 것이 아니라 교육의 주체로서 교사가 책임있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마련하자는 요구입니다. 국회와 정부, 교육당국이 이러한 요구에 응답해 주시기를 간곡히 촉구합니다. 진보당과 전국교직원 노동조합은 앞으로도 교원의 노동기본권 보장이 곧 학생의 배움과 삶의 질을 높이는 길이라는 믿음으로 현장의 목소리를 모으고 입법과 정책 개선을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국민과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 모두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